지 누나 닮아서 하는 짓이 똑같냐? 처남이 아니라 남보다 못한 자식이네.
왕 사장이 화가 많이 났네요. 무슨 일일까요?
작업 물량 못 맞히면 새벽까지 일할 거니까 알아서 해. 굼벵이도 너희들보다 빨라. 눈깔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해.
이때 등장한 왕 사장.
김이사, 너 뭐하고 있어?
애들 감시하고 있는 거 안 보여요?
건방지게 족발 내려.
오늘 왜 이래? 누나랑 싸웠어?
김이사가 왕 사장님 처남이네요.
올해 한 해도 다들 수고했어. 다들 연말 보너스 받은 걸로 한 해 잘 마무리하세요.
저희도 잘 마무리하고 싶죠.
하지만 직원들 반응이 안 좋네요.
무슨 일 있어요?
사모님이 연말 보너스 주고 가셨는데 김 이사님이 올해 보너스 없다고 다시 가져갔어요.
분노한 왕 사장.
야, 분리수거도 안 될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당장 쳐나와. 보너스 삥땅 치라고 이사 자리 줬냐? 오늘 좀 맞자. 처남이 아니라 남보다 못한 개자식이네.
왕 사장은 부인에게 전화를 거는데요.
내 동생 당장 데려가. 울고불고해서 낙하산으로 넣으니 이사단이 나지. 직원들 보너스 삥땅 쳐놓고 지가 뻔뻔하게 내 동생이 그럴 리 없다고? 역시 한 통속이구만. 당장 이혼 서류 가지고 와.
우라통이 터진 왕 사장 핸드폰을 던지고
넌 당장 해고니까 짐 싸서 내 누나한테 꺼져. 그리고 다시는 우리 회사 근처 얼씬도 하지 마.
왕 사장님 사이다 결정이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.